이제 어쨌든 구속 취소라는 게 구속을 했던 사유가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이 구속 취소 결정문의 참고 자료를 봐도 구속의 사유가 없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어떻게 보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비상계엄을 했던 그 사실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내란 우두머리 혐의 받는 피의자는 풀려나고 명령을 받아서 지시를 받아서 그걸 수행한 사람들은 지금 구속돼 있고 누군가는 찬란한 법기술을 이용해서 풀려나고 누군가는 이 형평성에서 무너지고 있다.
그러니까요.
이런 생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법원 내부에서도 구속 취소가 유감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석방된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젯밤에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, 권성동 원내대표 관저에서 만나서 30분가량 면담을 가졌다고 해요.
옳으신 지적이 맞습니다.
두 사람 중심으로 당을 잘 운영해줘서 고맙다, 감사 인사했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구치소에 불러서 접견 정치하던 게 관저 정치로 넘어가는 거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.
하겠죠. 본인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당의 지도부들도 윤석열 대통령을 강하게 옹호하고 방어하고 지지하는 당원들이나 국민의힘 지지층의 눈치를 안 볼 수밖에 없다. 일부러 지금 당에서 이거 브리핑한 거잖아요. 우리가 하나 알려줄게 그러면서 과연 이러한 모습이 맞는 것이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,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나 당 지도부에 대한 건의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뭔가요?
구속 취소됐잖아요. 그래서 대통령직에서 파면되면은 대선 끝나고 국민의힘 전당대회 열리면은 당대표로 출마하셔라. 윤석열 대통령 당대표 출마하시면은 전 당선될 것 같아요.
당대표요?
그래가지고 관저 정치하지 말고 그냥 본인이 직접 정치 참여해라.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저 사람이 그냥 뒤에서 계속 메시지 내고 행동하고 여러 가지 사람들 불러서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정치를 훨씬 더 혼란스럽게 만들 것 같거든요. 잘 심판 받아라. 그렇게 해가지고. 본인한테 그게 좋을걸요. 아마 당대표 되면은 검찰에 이제 정권이 바뀌었어요. 검찰에서 이제 다른 혐의로 구속하려고 그래. 그럼 이제 야당 탄압이다 막 이럴 거 아니에요. 본인한테도 좋을 거예요. 그러니까 뒤에서 숨어서 하지 말고 그냥 정치 나서라. 그래서 국민의 판단을 받아봐라. 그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.
장 소장님, 관저 정치에서 광장 정치까지 이어질 거라고 보세요?
당연하죠. 이분이 안 그러면은 어떻게 저렇게 주먹 불끈 쥐면서 감격스러운 표정을 짓겠어요. 본인이 그렇게 더 활동을 해야 본인의 정치적인 생명력이 유지가 되고 다음번에 계속 내란죄라든지 아니면 다른 혐의로 기소되고 재판받는 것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광장 정치도 하고 여의도 정치도 하고 국회의사당 정치도 하고 할 수 있는 거 다 할 것 같습니다.
당대표 출마에 동의하십니까?
당장도 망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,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 안에서 성경책 읽으면서 물귀신 작전을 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저러한 메시지와 행동 때문에 보수파가 정말 상당 기간 오랜 기간 동안 윤석열 리스크로부터 벗어나지 못할 것 같다. 큰일 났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지금 구속 취소가 결과적으로 국민의힘이 급변침할 기회도 좀 잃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?
봐보세요. 관저 찾아가죠. 지도부는. 그리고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, 전직 당대표 원내대표들 다 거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옳았어요 막 하면서 막 울부짖고 있잖아요. 그러면 분위기가 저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냥 보다 더 합리적인 생각과 판단을 하는 사람들은 입을 닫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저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 크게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끝났어요. 제가 봤을 때는. 이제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대선이고 국민의힘의 보수우파 정치는 이제 끝나버렸다. 블랙홀, 뭐 싱크홀, 뭐 진흙탕, 물속으로 그냥 푹 가라앉게 됐다. 그렇게 보여져요. 큰일 났어요.
지금 여권 내 이제 대선 주자들 반응을 보면 약간 미묘하더라고요. 보니까 김문수 장관 같은 경우는 헌재 탄핵 심판 변론 다시 시작해라 이런 식으로 요구했고, 홍준표 대구시장은 격하게 감사하다 뭐 이런 얘기했고, 근데 한동훈 전 대표는 건강 잘 챙기면서 충분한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길 바란다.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뭐 구속 취소 결정 매우 다행스럽다고 하면서 이번 사태 무리하게 밀어붙인 민주당 책임이 가장 무겁다 이런 식으로 약간 미묘하게 다릅니다.
진짜 다 아는 분들이거든요. 참 이런 단어를 써서 이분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게 그렇지만 이렇게 눈치 보면서 구질구질하게 정치에서 뭐 하시겠습니까? 뭐 당의 대선 후보는 될 수도 있을 거고 대선 지고 나면 당대표 출마하면 당대표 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그렇게 정치에서 뭐 할 거예요? 대한민국 전체를 보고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보면서 정치를 해야지 지지층의 입맛에 맞는 그런 메시지와 행동을 하는 게 과연 정치 지도자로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냐. 그냥 국회의원 정도면 모르겠어요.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눈치 보는 이러한 메시지 내는 게 과연 스스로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. 내가 지도자 깜인지 대통령 깜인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딱 요거 하나만. 지금 결과적으로 이 석방이 구속 취소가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줄지가 쟁점이잖아요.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당장 뭐 기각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여론전 더 일부에서는 더 세게 나가는 것 같고 영향 어떤 식으로 보세요? 지금 이번 주에 사실은 금요일쯤에는 선고가 날 거다 이런 예상이 많았는데.
일단은 첫 번째 목표가 4월 16일까지 헌재의 심판을 좀 질질 끌겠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3월 26일 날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심판 이후에 일단 선고 나왔으면 좋겠다. 보다도 최종적으로는 뭐 문형배랑 이미선 재판관들이 임기 만료되는 4월 16일. 그러면은 헌법재판관들이 6명 되잖아요. 그러면은 윤석열 탄핵 심판은 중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대선이 치러지지 않고 정권을 뺏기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과정 중에서 이재명 대표 대법원 뭐 유죄 확정 판결이 나면은 이재명 대표는 정치권에서 없어지게 되는 거고, 그 목적을 위해서 되든 안 되든 그냥 이것저것 헌재에서는 결정하면 안 된다. 헌재는 지금 뭐 심판하는데 절차적인 정당성이 결여돼 있다. 여러 가지로 계속 공격을 할 것 같아서 헌재가 이러한 여론과 정치권의 압박을 과연 이겨내면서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이번 주 안에 선고 결과를 내놓을 수 있을까, 그런 걱정이 좀 듭니다.
하나만 임기 만료는 4월 18일입니다.
4월 18일.
네네.
오케이.